레이드가 시작되면 스레니콘이라는 큰 새의 몸 위에서 일 페를 진입하게 됩니다. 먼저 이 큰 새 스레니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스레니콘은 이시스 레이드의 대기실 역할을 하며 몸통은 대기실, 머리는 요격과 이시스 던전 입구, 꼬리는 그 외 던전 입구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이시스 레이드의 일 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시스 레이드의 일 페는 스레니콘을 타고 일에서 십육 거점으로 구성된 제주도 모양의 섬을 이동하며 필요에 따라 요격, 마탑, 정원, 성지로 이루어진 던전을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. 여기서 일, 오, 구, 십삼 성지를 제외한 던전은 레이드 시작 시 랜덤 설정되어지며 거점별 이동시간은 십오 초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 페 성공 조건은 사 성지 클리어, 실패 조건은 스레니콘의 체력이 영이 되는 것입니다. 던전별 간략 설명 들어갑니다. 먼저 요격입니다. 스레니콘의 머리 부분인 방어를 통해 입장 가능하며 지나치거나 실패 시 스레니콘의 체력 천삼백이 감소됩니다. 마탑, 핀드워의 전초기지와 유사하게 백팔십 초마다 요격을 생성합니다. 마탑이 파괴된 경우 삼백육십 초 뒤에 재생성되며 이때 요격 부대도 같이 생성됩니다. 보라색 마탑은 에리스켈리, 주황색 마탑은 악녀 그레타가 상주하고 있습니다. 정원, 핀드워의 레이더, 포탑과 유사한 역할을 하며 네임드 오메가 가디언과 샌비구름이 상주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정원 클리어 시 미니맵 네임드 표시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의 댐증, 그리고 두 번째 정원 클리어 시 이십오 퍼센트의 댐증과 성지 한정 플러스 삼십 퍼센트의 댐증이 추가됩니다. 성지 일 페의 성공 조건이며 조디악, 금시사, 알렉산드라, 로솔이 랜덤 배치되어 있습니다. 성지 클리어 시 대기실 상단에 탐험가 호루스가 등장하며 물약과 수리, 그리고 레이드 전용 투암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.